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와 전남에서 산발적인 코로나19 확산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사이에도 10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정대 기자, 확진자 현황 전해주시죠.
네, 어제 오후까지만 해도 광주와 전남의 확진자는 모두 8명이었는데요. 밤사이 광주에서 8명, 전남에서 2명 등 10명이 추가됐습니다. 광주 확진자 가운데 5명은 자가격리 중에 확진됐습니다. 이 가운데 3명은 더불어민주당 이개호 의원 담양사무소 연관 접촉자인데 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담양사무소 연관 확진자는 광주와 전남에서만 모두 67명으로 늘었습니다. 또 북구 일곡동 소재 호프집 관련 접촉자인 1명이 격리 해제 전 확진됐고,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와 접촉한 1명도 격리 중에 증상이 나타나 확진됐습니다. 이 밖에 북구와 동구, 광산구에서 각 1명씩 모두 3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와 방역당국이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이처럼 광주에선 산발적 지역 감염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남구의 한 종합병원에서 의료진과 외주업체 직원 등 4명이 확진돼 방역당국이 병원 일부 병동을 2주간 동일 집단 격리 조치했습니다. 확진된 의료진 등은 연쇄 감염이 확산하고 있는 남구의 한 호프집을 들렀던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는 영암군에 거주하는 1명이 경기도 남양주시 확진자와 접촉해 확진 판정을 받았고, 카자흐스탄에서 입국한 해외 유입 사례 1명이 추가됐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KBS 뉴스 김정대입니다.